또 말씀하시기를 새끼줄도 거칠게 꼬는 놈, 곱게 꼬는 놈이 있듯이 마음도 다 좋은 것이 아니니 한결같이 고른 놈도 있고 그른 놈도 있느니라. 그 이치를 생각하면 다 다르게 타고나는 것이니라 하시니라. 상제님께서 호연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무도 잘 자란 놈은 서까래도 하고 기둥도 하지만 조그만 해서 더덕더덕 자란 놈은 연재로도 못 쓰이고 불로 들어가느니라.